제26회 전주국제영화제에서 영화제 진행을 돕는 자원활동가를 다음 달 5일까지 모집합니다. 자원활동가는 24개 분야에서 총 400명을 선발합니다. 전주국제영화제는 4월 30일부터 열흘간 전주에서 열릴 예정입니다. 인천에서 100년 전통을 간직한 학교가 23곳에 이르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인천시교육청은 인천 교육 역사 바로 세우기 사업을 추진한 결과 개교한 지 100년 이상 된 학교가 총 23곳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. 교육청은 인천 교육 역사를 정립하기 위한 기반을 마련했다며 앞으로도 숨은 교육 역사를 발굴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부산에서 한 남성이 지인에게 흉기를 휘두르다 출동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경찰은 특수협박 혐의로 30대 남성 A씨를 현행범으로 체포했습니다. 경찰은 이 남성을 상대로 범행 동기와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오늘 오후 4시쯤 전북 고창군 서해안 고속도로에서 차량 6대가 잇따라 부딪혔습니다. 이 사고로 탑승자 1명이 가벼운 상처를 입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. 경찰은 운전자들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